7월 12일부터 차량 운전자들은 교차로 횡단보도를 만나면 일시정지 후 우회전해야 합니다.
또 어린이 보호구역에선 횡단보도가 없더라도 일시정지해야 합니다. 보행자가 안전한 횡단보도 달라진 정책을 알아봤습니다. 박미현 기자입니다.
7월 12일부터 횡단보도 우회전 단속 정책이 달라집니다. 차량의 전방 신호가 빨간불이면서 횡단보도가 초록불일 경우 건너는 사람이 있거나 건너려는 사람이 있으면 끝까지 정지해야 하고 건너려는 사람이 아예 없으면 일시 정지 후 우회전이 가능합니다. 전방 신호가 빨간불이면서 횡단보도도 빨간불일 경우 횡단보도 앞에서 일시 정지 후 우회전이 가능합니다. 전방 신호가 초록불이면서 우회전 횡단보도가 빨간불이면 일시 정지 없이 우회전이 가능합니다. 단속될 경우 승용차 기준 범칙금 6만 원, 벌점 10점입니다.
차량 신호가 녹색일 경우에는 우측에 횡단보도의 신호등이 녹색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에 보행자가 건너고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일시 정지를 해야 되고요. 차량 신호가 적색인 경우에는 멈추었다가 우회전을 하셔야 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선 더 엄격합니다. 신호등이 없더라도 횡단보도에선 무조건 일시정지해야 합니다. 20만 원 이하 벌금이나 과태료를 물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저희 교통문화가 자동차 중심으로 형성되어 왔다면 앞으로는 사람 중심, 보행자 중심으로 바뀐 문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정된 도로교통법을 지켰다 하더라도 사람이 아예 없어서 우회전했는데 누군가 갑자기 툭 튀어나와 부딪히면 운전자 과실입니다. 보행자가 횡단보도에 발을 조금이라도 걸치고 있는 상황엔 보행자 보호 의무에 따라 역시 단속될 수 있습니다. 뒷차가 경적을 울려서 비켜줬다가 정지선을 넘으면 벌금 4만 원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미현입니다.